내가 끓인 부대찌개를 먹어본 사람들은 모두 똑같이 말하더라고.
뭐라고요?
이거 어디서 파는 건지 항상 물어본단다. 그래서 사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부대찌개 알려줄게. 시작! 밖에서 사먹는 부대찌개가 집에서 먹는 거랑 다른 이유는 첫 번째로는 사용하는 소세지가 다르단다.
어떻게 다른데요?
한국마트에서 파는 소세지 말고 닭고기를 포함하고 있는 외국 소세지를 사용해야 그 맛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슈페리어 소세지나 콩킹 소세지를 사용하면 똑같은 맛을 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소세지를 자를 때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잘라주면 마치 여러 가지 소세지가 들어간 느낌을 줄 수 있단다. 그 맛이 안 나는 두 번째 이유로는 시판용 부대찌개에는 그라운드 미트라는 게 들어가는데, 돼지고기 민치와 소민치 그리고 각종 조미료를 섞어서 만든 고기란다.
이게 뭔데?
근데 이것까지 사라고 하면 안 따라할 것 같아서 비닐봉지에 작은 스팸 삼분의 일 통을 넣고 으깨준 다음 돼지고기 민치와 섞어서 사용할 거야. 그리고 봉지에 양파 반 개를 강판에 갈아서 넣어준 다음
강판 없으면 그냥 칼로 다져서 넣어도 돼요.
다진 마늘, 된장, 고추장, 고춧가루, 국간장 혹은 조선간장이라고 적힌 한식간장, 미림, 순후추, 소고기 다시다를 넣고 봉지째로 잘 섞어줘. 이 상태로 바로 끓여 먹어도 맛있지만 봉지째 냉장고에 넣고 한 세 시간 정도 숙성했다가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 이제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손질할 거야. 먼저 대파부터 손질을 할 건데 굵은 부분들은 이렇게 십자로 잘라주면 되고 얇은 부분은 그냥 반으로 갈라 잘라줘. 그리고 한입 크기로 잘라줄 거야. 이번에는 버섯을 손질할 거야. 느타리 버섯의 얇은 부분은 하나씩 하나씩 손으로 뜯어주면 되고 굵은 부분은 손톱을 이용해서 찢어줘. 팽이버섯은 밑동을 잘라내면 버섯 손질은 끝이란다. 그리고 신김치를 조금 다져줄 거야. 마지막으로 청양고추를 취향껏 다져준 다음 찌개용 두부 한 모를 한입 크기로 잘라줘.
형, 찌개에 부침용 두부를 넣으면 안 되는 건가요?
그게 불법도 아니고 왜 안 되겠니? 크게 상관은 없단다. 이제 방금 손질한 재료들을 모두 냄비에 넣어줄 거야. 보기 좋은 게 먹기도 좋다고 냄비에 재료들을 예쁘게 플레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진짜 부질없는 짓이란다.
왜요?
어차피 나중에 가면 다 섞어서 먹을 거야.
형, 근데 버섯은 안 씻고 넣어도 되는 건가요?
버섯은 대표적인 친환경 식품으로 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재배하기에 겉면에 붙어있는 먼지만 털고 사용하거나 그냥 먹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단다. 마지막으로 시판용 사골곰탕 한 팩과 물을 부어줘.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진짜 취향 차이인데 baked beans라는 강낭콩 통조림을 넣어도 되고,
이게 있어야 부대찌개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 콩이 은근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그리고 부대찌개 말고는 딱히 사용할 곳도 없어서 남은 걸 처리하기도 애매할 거야. 라면사리를 넣어도 되고
아니, 라면 사리는 취향이 아니라 필수잖아.
치즈를 넣어서 먹어도 된단다.
치즈는 먹다가 중간에 추가하는 걸 추천드려요.
모든 재료를 넣고 오래 끓일 필요 없이 딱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끓여주면 부대찌개 끝!
형, 근데 이건 몇 인분인가요?
성인 남성 기준 세 명이서 배부르게 먹더라고. 뚝딱! 친절한 뚝딱이형 채널에 올라오는 레시피들은 내 책에 나오는 검증된 레시피를 우선적으로 올릴 예정이란다. 일 분 요리 뚝딱이형 레시피북을 가지고 따라한다면 더욱 편하게 따라할 수 있을 거야.